산불특별법이 지난달 국회를 통과했지만 실질적인 피해 보상까지는 여전히 갈 길이 멉니다. 주민들은 기존 항목에서 제외된 피해 보상까지 특별법 시행령에 넣어줄 것을 정부에 촉구하고 있습니다. 김지홍 기자입니다.
올봄 대형 산불이 휩쓸고 간 과수원. 나무 외에 임시농막, 비닐하우스 등 건축물과 저온 창고에 넣어둔 사과, 마른 고추 등 농산물은 모두 피해 보상에서 제외됐습니다. 건축물은 규격이 제각각이고 저장 물량은 산정이 어렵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의성군 산불 피해 주민대책위원회가 이처럼 직접적인 피해를 보고도 보상을 못 받는 분야에 대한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전체 피해는 이백삼십여 건, 농작물 등 농업 피해가 가장 컸고 미등록 건물과 필수 농자재가 뒤를 이었습니다. 대책위는 지난달 국회를 통과한 산불특별법 시행을 앞두고 피해 특성을 반영한 세부 보상 기준을 시행령에 넣을 것을 요구합니다.
빨리 선제적으로 지자체가 지원해야 될 요, 내용들, 그리고 국회나 이런 데에서 제도적으로 좀 개선해야 될 내용들을 분류를 해가지고 제출을 하려고 그래요.
이런 와중에 산불특별법이 산림 난개발을 부를 거란 환경단체 우려가 나오면서 시행령 제정이 늦어지거나 피해 보상이 제대로 이뤄지지 않을까 주민들은 걱정이 큽니다.
개발을 하는 것도 주민들이 있어야 개발의 의미가 있을 것이다. 정말로 주민들을 보살피는 그런 시행령이 담겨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의성 대책위는 나머지 산불 피해지 네 개 시군으로 피해 현황 조사를 확대해 보상 요구를 키워나갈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지홍입니다.